나 이러면 굉장히 싫어해.
아, 뭐가
내 패션을 봤을 너 되게 싫어한다구나.
내가 전화하기 전까지 전화하지 마.
제가 전화 안 하면 어떡해요? 매일 할 거예요.
만질 수가 없어도 돼.
그래도 싫어. 네 허벅지 딴 사람이 보는 거.
입 닫고 빵이나 먹어. 아, 힘들어. 입 닫고 빵이나 먹어. 제가 원한다면 수월도 할 수 있습니다. 재석 씨가 O형일 거예요. A형이고.
그럼 죽이려고 하는 거죠.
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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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비. 아!
너랑 같이 방송한다는 게 행복이야, 행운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돈 줄게. 나 돈 필요 없어. 그래서 난 돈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거 아니면 나 돈 생각 안 한다.
백년, 만년, 영원히 사랑해!
야, 왜 이래?
야, 내가 나한테 결투를 신청한다. 당신 이거 스포츠가 다 붙어. 너를 죽이겠다.
이 친구가 저랑 초등학교 동창인데 한정판으로 유명했습니다.
네. 아, 무슨 한정판?
또래 중에 이런 아이가 한 명 있거든요. 예.
야, 얘 가리였어요, 가리.
저희 때
무슨 가리?
대가리요.
하지 마.
돈 많은 아저씨야.
유원지 원투 연인.
물 같은 거 갈아 마셔. 잘못 마시면 내일이 일어난다.
우리 둘이 남겨졌을 때 솔직히 어색했어요.
뭐가 자식아!
하나, 둘, 셋. 둘, 셋.
아, 형 잠깐 나랑 얘기 좀 해요. 아니 구질구질하게 안 할게요, 형.
왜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5분이면 돼요.
한 번 알았어.
알았어, 3분이면 돼요, 형.
에이, 무슨 소리야.
알았어.
아, 이렇게 할 거면 게임 이게 말.
알았어, 진짜 어쩔 수 없어.
진짜?
아.
야, 오빠, 너는 정말. 이게 뭐가 재밌냐 지금 이게.
얼마나 귀엽냐. 어? 도대체 누가 꽃이야? 아, 아, 좋다, 좋다.
그게 형, 그러니까 이게 아니에요.
너는 분명히 목이 물렸다.
브라자를.
광희가 명수 형을 98% 명수 형은 광희를 3%.
그만큼 좋아하는 거고요. 아, 이용했네! 아, 이용했네!
아, 반만 좀 따라가라고.
왜요, 갑자기? 갑자기?
형은 내 머리 안에 내가 이 베개 이 내용량이 있으면 형은 3 쓰고 형 잡은 거야. 3 써서 3, 3, 3 쓰면 많이 쓴 거야, 형. 그가 형을 보면. 빨리 가. 뭐해?
정보를 주시면.
에이, 내 진짜 정말 진짜 참으려고 내 참으려고
야, 내가 아니야,
내가 정말.
지금 물라 그럽니다. 지금 물라 그럽니다.
제발 가랭이 밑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제발 가랭이 밑으로 들어가고 곁에 머물겠어요. 누군 보면서 떠나지 말아요.
문화재 손괴.
그게 뭐야? 내가 문화재 손괴를 언제 했어요?
대한민국 예능 문화재 1호인 유재석 씨 몸을 아끼지 않고.
이거 안 때리고 빠. 아, 나 정말.